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신 리뷰하게 된, 네, 그냥 공방 회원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의 누님이거나 이제 뭐 precious겠죠? OTS-14 그로자입니다. 이것도 파티 버전. 네, 일단 미개봉 상품이군요. 제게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천천히 조심히 열어가기 때문에 그거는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Comrade Stalin would be proud. 야. Oh wait, that's German. <laughs> 네, 일단 일러스트 카드와 매뉴얼. 얼굴은 합격점이네요. 뭐 물론 애초에 그로자가 예쁘게 잘 나온 캐릭터라 합격이긴 하지만요. 이건 보기보다 좀 놀랍네요. 몰랐는데 코트가 진짜 털로 만든 fur coat입니다. Fur coat. 그리고 목걸이도 진짜 metal jewel 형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네, 몰랐는데 목이 분리가 되네요, 이거. 아, 완전 보기보다 놀랍네요. 그래도 어느 회사랑 틀리게 안전하게 포장이 되어 있네요. 놓칠 뻔했지만 샴페인도 같이 들어있네요. 일단 피규어 베이스 자체가 couch네요. 소파. 아닌가? 아, 이게 총을 들고 다니는 케이스였네요. 앉을 수 있도록 마킹을 해놨네요. 분리자. 딱 들어맞는 건 아니네요. 아, 팔이 뽑히는 거군요. 팔에 일단 이 폼을 일단 떼어주고, 그러면 아예 코트를 빼고 드레스 버전으로 한번 높여보겠습니다. 자, 팔을 다시 끼워주고, 일단 상자도 되게 럭셔리하게 힌지. 오, 심지어 열리네요. Wow, 이건 신선하군요. 네, 본체네요. 그로자 OTS-14, 그러니까 러시아 말로 천둥이라는 뜻이에요. 천둥. 그리고 본체 앞에다 낄 수 있는 extension barrel GP15 유탄 발사기, 그리고 foregrip, scope, assault rifle인데 scope라 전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소음기, suppressor, silencer. 그 다음에 탄창이 각각 있네요. 역시 AK-74 소형화, 아니 불법화, 불법 소총 절대 아닙니다. Don't call it illegal.
일단 예비 탄창도 하나 있고 아름답게 만들었네요. 총을 들고 있는 모션이 있었다면 꽤 좋긴 할 텐데. 샴페인 글라스. 아니는 게 돔페리뇽기를 빌면서 에이펙스 토이즈의 OTS14 파티 드레스 버전입니다. 디테일, 구두에 있는 디테일이나 그런 것도 봐보면 아까 금속, 주얼리도 금속이라고 했죠? 이것도 사실 금속으로 만들어졌네요. 자세히 보면 네, 금속입니다. 일단은 오픈 가능한 케이스에 샴페인 글라스를 잡고 있는 포즈, 그리고 의외로 내추럴하게 걸쳐져 있는 머리카락. 원래 저기 사이에 이제 코트가 있어야 되지만 이 부분은 좀 아쉽네요. 왜냐면 이 부분이 약간 좀 살아있는 문어발 같이 살아있는 게 보이니까 아무래도 코트가 있어야 되지만 코트가 없는 버전은 또 아마 좀 투자를 더 했더라도 머리를 이제 하나 더 넣어줬다면 이제 좋겠죠. 분명 보니까 특이하네요. 표정은 똑같은 걸로 똑같게 보이네요. 이건 아무래도 이 표정은 밋밋한 표정이고 약간 살며시 웃는 미소네요. 뭐 이 각도에서 보면은 약간 차이가 안 나지만 그래도 이쪽은 미소 짓는 얼굴. 뭐 다소 밋밋한 첫 리뷰지만 네, 에이펙스 토이즈의 OTS14 파티 드레스 리뷰입니다.